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볼 제품은
반투명 포스트잇 각도기입니다.
반투명한 포스트잇인데 그 위쪽에 각도기가 그려져 있는 제품입니다.
반투명 포스트잇인데요. 기름 종이보다는 조금 두께가 있거든요. 그래도 충분히 아래가 이렇게 잘 보이니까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크기가 제 손바닥과 비교해서 이 정도의 크기인데요. 기존의 각도기는 이 정도, 그리고 반투명 포스트잇 각도기의 크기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포스트잇이 딱 받았을 때 작을 수도 있는데 아이들 손에서는 충분한 크기이고 교과서에 쓰기에는 정말로 괜찮은 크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각도를 재는 단원은 초등학교 4학년에서 나오거든요. 플라스틱 큰 각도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굴곡진 부분에서 누르거나 이게 닿여가지고 막 선생님 측정이 잘 안 돼요, 이게 몇 도예요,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수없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 투명 포스트잇은 휘어짐도 있고 그리고 부러질 염려도 없고 그리고 작으니까 여기에 닿일 염려도 별로 없습니다.
그리고 이게 포스트잇이라서 좋은 점이 이 각도기는 얹어놓고 한쪽 손으로 계속 힘을 줘서 이걸 고정을 시켜야 정확한 각도를 측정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포스트잇은 붙여놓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한 손이 자유롭게 있어서 훨씬 더 편하고 힘을 들이지 않고 각도를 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종이다 보니까 선도 연필로 매우 쉽게 그려지고 일회용으로 이렇게 붙이고 다른 장을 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.
50매잖아요. 그래서 한 단원을 수업하는데 매우 차고 넘치고, 만약에 가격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50매니까 짝꿍이랑 같이 나눠 쓰라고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끈적끈적한 부분이 각도기 위쪽에 되어 있어요. 만약에 얘가 아래쪽이었다면 그 각도를 잴 때 이렇게 그 세심한 조절이 조금 어려웠을 텐데 이거는 위쪽에 끈끈이가 붙어 있어서 엄청 세밀하게 각도기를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4학년뿐만이 아니라 그냥 각도기를 사용하는 그 어떤 단원에도 충분히 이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원을 잘 살펴보시고 각도기가 필요하시다면 이 포스트잇을 주시고 깔끔하게 한 장씩 쓰고 버리고, 혹은 잘 표시해서 교과서에 붙여놔서 정리를 해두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각도기 사용법 공부할 때요, 아이들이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쪽에 있는 숫자를 읽는다는 것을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을 하시기는 하는데, 반투명 포스트잇을 사용하면 아이들에게 필기를 통해서 가르치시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0도부터 이렇게 갈 때는 이렇게 화살표를 한번 그어보고 이런 식으로 각도기 자체를 공부하는 단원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